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나누는 하나님 말씀 신명기 28장 58절에서 68절까지 말씀입니다. 생명의 생가 112페이지 신명기 28장 58절에서 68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게 멸하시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남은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리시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내게 말씀하여 이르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이제 신명기 28장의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앞에 나왔던 그 말씀들, 그 내용들을 다시 한번 이제 강조하면서 이제 요약하고 선포하고 또 그렇게 하는 내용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58절과 59절을 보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않는 자에게 임할 저주의 이제 결론이 여기에 보면 나오고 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 그렇게 행하지 않으면 그들과 그 자손들이 오랫동안 중한 그 질병으로 극렬하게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또한 이 율법책에 기록되지 않은 이제 그런 모든 질병과 재앙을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까지 내리시겠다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계시는데요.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멈춰지는 날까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이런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전까지 끊임없이 이 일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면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면 그대로 멸망하게 돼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냥 멸망이라는 거예요, 그 결말은. 또한 여기 62절을 보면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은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늘에 이렇게 떠 있는 이 별과 같이 숫자를 셀 수 없듯이 또 그렇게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지금 이들이 이렇게 굉장히 크게 번성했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번성하고 세력이 확장된 것처럼 너희들 지금 이렇게 번성한 것 같이 보이지, 세력이 확장된 것 같이 보이지, 근데 니들이 내 말 순종하지 않으면 너희들 한 방에 다 죽어서 그 수 얼마 안 남게 된다 라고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실제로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무시하며 그 말씀에 불순종할 때마다 그들은 칼에 찔리고 또한 불에 타고 그 기근으로 굶고 또한 다양한 전염병에 걸려서 적게는 수천 명, 크게는 수만 명이 그렇게 죽음에 이르게 되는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일어나게 돼요. 이렇듯 아무리 별과 같이 헤아리기 힘들 정도로 크게 된 민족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멸하시기로 작정하시면 하룻밤 사이에도요, 그냥 뿌리밖에 남지 않은 그 나무처럼 그렇게 이제 다 잘려나가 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그러니까 뭐 우리가 교만할 수가 없어요. 교만하면 안 돼요. 하루아침에도 우리는 그냥 한 방에 끝날 수 있는 그런 인생이라는 거죠. 자연도 그래요. 너무나도 아름다운 자연이 내 눈앞에 쫙 펼쳐져 있어요. 야, 막 감탄하는데 하나님께서 태풍 한번 일으키시면요, 그 자연 하루아침에 폐허가 됩니다. 그 아름답던 자연이 눈 감고 뜨고 하룻밤 자고 일어났는데 다음날 그냥 정말 막 볼 수 없는 그런 광경이 눈앞에 펼쳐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듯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하루아침에도 우리는 그냥 끝이 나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러한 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복받는 인생이 되기를 너무나도 원하세요. 하나님은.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도 원하셔서 이렇게 무서운 저주의 내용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면서 또 이렇게 강조하시면서 이렇게 하지 말라고 지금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경고를 해주시는 거예요. 제발 너희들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너희들 좀 복받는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더욱더 무섭게 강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가장 복된 삶이라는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심으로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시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장 복된 삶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게 가장 복된 삶이라는 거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뒤에 가다 66절을 보면 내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근데 계속해서 뒤에 막 두려운 일들이 막 이들 가운데 벌어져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지금 생명이 위험에 처했다라는 것은 목숨이 그냥 이렇게 밧줄 하나에 매달려 가지고 지금 굉장히 위태로운 처지에 있는 그런 상황. 이 밧줄을 놓는 순간 바로 그냥 생명을 잃게 되는, 정말 그 밧줄 하나에 간신히 매어 사는, 가끔 절벽에 떨어지다 밧줄을 딱 잡고 버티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 이런 상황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굉장히 두렵고 죽음의 그런 공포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불안한 그런 삶인데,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죽음의 공포로 인해서요, 주야로 날마다 매일매일 두려워 떨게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삶이 괴로운 거예요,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에도 그러잖아요. 아, 저녁이 왔으면 좋겠다. 아, 좀 아침이 왔으면 좋겠다. 우리들도 힘들 때 그러잖아요. 아, 빨리 지나가고 빨리 내일 아침이 좀 왔으면 좋겠다. 이걸 이겨내기 위해서 좀 이게 좀 빨리 좀 지나갔으면 하는 마음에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이면 날마다 이런 불안감에 공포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하나님 저주 아래 있는 사람들은요, 이 두려운 마음을 지닌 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이런 사람들은 삶 속에서 날마다 두려워하면서 불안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것은 이 사람에게 찾아오는 이 불안은요, 심리적인 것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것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에서 온다라는 거예요, 이 불안. 이러한 불안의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죄 때문입니다. 죄.
이 죄로 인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불안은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것으로부터 오는 게 바로 이 불안입니다. 이 죄로 인해서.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찾아오셨어요. 근데 아담이 원래 하나님이 찾아오시면 항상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 맞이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나님을 맞이하지 못했고 동산 나무 사이로 숨은 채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라고 하나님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로 떳떳하게 살아갈 수 없게 돼요. 그런 죄인으로서 두려움에 떨게 된 거예요. 이제 아담이 그때부터. 아담과 하와가. 이처럼 심령의 불안은 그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지 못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필연적으로 부딪힐 수밖에 없는, 필연적으로 찾아오게 되는 그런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이 종종 명상이라든지 묵상을 통해서 내 마음에 좀 평안이 찾아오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힘쓰고 노력해요. 근데 이렇게 한다라고 해서 내 마음 가운데 있는 불안이 완전히 다 해소되거나 사라지지는 못합니다. 잠깐 마음이 편안해질 수는 있어요, 그때. 근데 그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마음이 평안을 얻는 것은 오직 죄로 씻음받고, 죄의 씻음을 받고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를 다시금 회복할 때에만 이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보통 자신이 뭔가 잘못하면요, 떳떳하지 못하잖아요. 뭔가 자꾸 이렇게 숨고 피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도둑질을 하고 범죄를 일으킨 사람이 왜 숨고 막 도망다니겠어요? 이런 게 없으면 당당하게 돌아다니겠죠, 떳떳하게. 근데 모든 도둑들이 잘못하면 뛰어다녀서 바로 어디로 숨어버리고 잠수 타고 이런 일들이 범죄자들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성도들도요, 자신이 뭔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떳떳하지 못한 그런 말씀에 벗어난 그런 행동을 하거나 그렇지 못한 삶을 살아가게 되면요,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목회자 연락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굉장히 두려워요. 본인 스스로 뭐가 캥겨가지고 연락을 받지 않습니다. 피해요. 제가 가끔 이렇게 오실 때도 뭐 집사님, 권사님 부르면 뜨끔하면서 이렇게 눈치 보고 막 도망다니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 뭐 딴 거 얘기하려고 그런 거다 그냥 이름을 불렀는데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본인이 뭔가 떳떳하지 못하거든요. 근데 당당한 사람은 아무리 불러도 네? 하고 <laughs> 즐겁게 웃으면서 대답을 하세요. 또 연락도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요.
이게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인간의 이 죄의 습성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생명의 위협으로 두려움을 느끼거나 죄로 인해 우리의 심령이 불안해서 우리가 이제 평강이 우리 가운데 없다라고 한다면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 하나님께 이 죄 사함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이 죄 사함의 은혜를 구하고, 그리고 나서 그 마음 한가운데 하나님을 다시금 내가 모시겠다라는 그런 고백과 그 다짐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다시금 내 안에 모시겠습니다. 내가 다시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내가 다시금 다짐하며 고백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이제 불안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으로 다시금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돌아가잖아요. 마음이 얼마나 평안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다 내어놓고 다시금 하나님, 내 죄를 사해 주세요. 내가 다시는 이런 죄 짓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떳떳하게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이 문 밖을 나가면요, 다시금 이 마음 가운데 굉장히 평안이 찾아옵니다. <clears throat> 그럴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불안이 사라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의 마음이 우리를 사로잡게 되기 때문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나에게 있는 그 불안, 그 두려움, 이 모든 것들을 떨쳐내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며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로 인해서 마음 한가운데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여러분들이 꼭 회복하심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새벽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연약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회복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 평안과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두란노교회와 담임 목사님의 사역과 건강을 위해서, 또 몸이 아파 힘들어하며 또 회복 가운데 있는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모든 전쟁 종식을 위해, 또 내일 주일입니다. 주일의 모든 준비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오늘 있을 또 김장과 또 이 시간 여러분들이 가져가 놓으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사 이 새벽도 우리를 깨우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금 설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이 새벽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셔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그렇게 모시며 살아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겠노라고 하는 그런 다짐, 또 그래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회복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런 참 평안과 안식을 누림으로 이렇게 하나님과의 그 가운데 온전히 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삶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사랑 오늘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의 뜻 이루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하나님 역사하심 가운데 온전히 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뜻 온전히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온전히 거하며 하나님 그 사랑을 오늘도 우리가 누리면서 하나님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사랑 오늘도 기억하며 하나님께 고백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 이 새벽에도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 성령의 충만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날마다 주시는 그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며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의 기쁨과 은혜와 주님 인도하시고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 온전히 세워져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며 온전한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온전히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복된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으시는 은혜 안에 온전히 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은혜 안에 온전히 세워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그렇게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며 하나님 그 은혜와 은혜를 온전히 경험하며 복된 기록을 하나님 앞에 기록하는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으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참 놀라운 은혜 하나님 안에 온전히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배고픈 시즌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온전히 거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로 우리가 온전히 세워져 나아가며 하나님 뜻을 온전히 이루며 온전히 주님 앞에 온전히 세워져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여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나아가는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하나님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여 하나님 주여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역 속에 하나님.